2020년 3월 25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민식이법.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어린이 교통사고를 줄이겠다는 좋은 취지로 만들어진 법이 초등학생 사이에서는 민식이법 놀이로 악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2019년 9월 충남 아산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9살 어린이가 교통사고로 사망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발의된 법안인 민식이법. 이 민식이법은 어린이 보호구역에 신호등과 과속 단속 카메라, 과속 방지턱 설치를 의무화하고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안전운전 의무 부주의로 사망이나 상해사고를 일으킨 가해자를 가중처벌한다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해 만들어진 법이 초등학생 사이에서는 위험한 민식이법 놀이로 변질되었는데요. 초등학생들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속도를 늦춘 차량의 뒤를 바짝 붙어서 쫓아가거나 일부러 가볍게 부딪힌다고 합니다. 일부 운전자가 이러한 행위를 한 어린이에게 용돈을 주고 달랬다는 소문이 돌면서 초등학생 사이에서 놀이로 유행이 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인터넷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초등학생들이 쓴 글들이 올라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어른들은 불안감을 가지게 되어 작년에 비해 운전자 보험 신규 계약 건수는 3배가량 늘었고 주요 내비게이션 업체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을 피해서 갈 수 있는 경로로 안내하는 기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초등학생들은 어른들이 놀라는 모습이 재미있다라며 민식이법 놀이를 용돈벌이로 생각하고 있었고, 어른들은 어린이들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우며 화가 난다, 사고가 날까 무섭다 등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선물하고자 만들어진 민식이법이 더 이상 악용되지 않고 어린이들의 안전만을 위한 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